며칠 전에 결혼을 앞둔 친구에게 어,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야, 요즘에 유튜브에 부동산 검색을 하면 이런 영상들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집 사는 게 맞아? 너무 의견이 극과 극이라서 좀 판단을 못 쓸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친구의 질문에 저는 제 생각을 진지하게 답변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친구가 저에게 이렇게 연락을 하지 않고 계속 이런 비관적인 유튜브 영상만 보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마 지나친 비관론에 빠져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지 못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친구에게 공유했던 부동산 시장에 대한 시각을 여러분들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고 나신다면 여러분들도 부동산 관련돼서 의사결정하시는데 확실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시작 전에 어, 너는 누군데? 이렇게 궁금하실 분들도 계실 건데요. 어, 저는 매일 부동산 시장 정보를 수집하고 실거래 데이터를 분석해서 전반적인 시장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좀 자세한 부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유튜브에 부동산이라고 검색하면 어, 좀 이런 비관적인 영상들이 정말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공삼공 영끌족들이 매수 끝났다, 뭐 집값 폭락 이제 시작이다, 입주하자마자 뭐 전세를 무너졌다, 건설사 연쇄 부도 같은 이런 영상들이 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제가 알기 쉽게 현재 어떻게 중점으로 봐야 하는지 이 부분을 이야기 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 자, 첫 번째는 서울 주택 보급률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서울 주택 보급률 십사 년 만에 최저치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을 대조해서 아까 위에서 건설사가 부도난다고 이야기한 썸네일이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정말 쉽습니다. 건설사가 만약에 부도가 날 경우 그 아래에 있는 하도급업체는 분명히 더 힘들 겁니다. 그렇게 되면 건설사가 하나둘씩 다 없어지면 주택 공급을 해주는 기업이 많이 적어진다는 뜻이죠. 그만큼 나중에 공급이 활성화될 때 점점 공급하려는 자가 줄어들기 때문에 하도급 업체들은 분명히 인건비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런 인건비가 올라가고 공사비가 상승하게 되면 그 상승 여부는 그대로 신규 주택 분양가에 반영이 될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분양가 상승 요인은 아직 오르지 않은 기축이 그만큼 따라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첫 번째 해석할 수 있는 요인이고, 두 번째는 건설사가 위험하다는 뜻은 경기가 지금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대한민국에서 내수를 살리기 위해서는 부동산을 살릴 수밖에 없습니다. 부동산 거래가 활성화가 돼야 건설업이 살아나고, 그리고 이사업체, 뭐 가구업체, 중개업체 등 여러 가지 이제 경제 내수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하는 게 부동산인데요.
따라서 정부에서도 지금 정책 흐름 방향성이 지방시장 초점으로 지금 살리려고 정책 방향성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내수를 살리기 위해서는 돈을 풀 수밖에 없고 그 돈이 부동산 시장에 흘러갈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네, 다음 이어서 금리인데요. 지난주에 은행 가산금리가 반년 만에 낮아진다는 뉴스가 떴습니다. 물론 지금 미국에서 금리가 어떻게 내리는지 따라서 조금 속도 조절이 되지만 결국 방향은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가 되고 있다고 한국은행 쪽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총재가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금리는 내리는 게 맞지만 지금 강달러 추세이기 때문에 동결로 지금 방향성을 틀었는데요. 따라서 금리가 내려가면 시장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디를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지 이 부분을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 지금 보면 입주장에 전세가가 숨통이라고 나오고 있고 서울 동대문구가 일만여 가구가 집들이 한다고 합니다. 이게 공급 효과입니다. 공급이 많으면 전세가가 안정화가 되고 전세를 구하는 수요들이 싸게 전세를 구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집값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된다고, 이게 기본적인 틀인데요. 그래서 제가 서울 동대문구에 동별로 이렇게 실거래가를 정리를 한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이십이 년 칠월 대비 어느 정도 지금 움직였는지 확인하는 지표인데요. 자, 보시면 월세는 전체적으로 거의 높게 나오면 뭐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한 지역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지역은 전세가가 이렇게 매매보다 높게 상승한 지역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봐야 될 지역은 이 지역들입니다. 이 지역들의 매매가는 안 움직였지만 전세가가 먼저 움직였다. 그만큼 전세 수요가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고 있고 이 수요가 향후 매매가를 밀어 올릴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현재 작년 십이월부터 전세가 약세로 나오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답십리동, 청량리동, 그리고 이문동, 제기동, 휘경동, 회기동 쪽에서 전세가 상승률이 매매가보다 더 가파른 상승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입주장이 있는 지역들을 그 주변 단지 위주로 살펴봐서 전략적으로 움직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작년 십이월에 올렸던 글인데 저는 계속 강북구랑 그 다음에 동대문구를 계속 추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서울 안 오른 지역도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는 신축 준신축, 인천은 신축 준신축 이런 식으로 어, 이야기 드린 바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기사를 가져왔는데 지난해 부산 아파트 가격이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전세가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까지 침체가 이어질 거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기 또 부동산 아파트 값이 뚝 이제 안 좋다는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그러면 팩트는 어떨까요? 자, 데이터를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말로만 안 하고 이렇게 수치 근거로 여러분들께 제시를 하고 있다는 점, 이 점을 참고해서 꼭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란색 신축입니다.
강서구 같은 경우는 신축이 계속 빠지다가 지금 상승이 살짝 나오고 있고요. 그만큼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금정구 같은 경우는 신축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높게 상승이 나왔고, 부산 남구에서는 이제 신축이 상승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구는 움직이지 않았고, 이렇게 동래구도 상승이 그만큼 신축에서 멈춘 상태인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데이터를 보면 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구축 갖고 있는 부동산 소유자께서는 아, 지금 부동산 힘들다고 생각이 들 거고, 이 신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 지금 부산 괜찮은데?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시장을 볼 때는 이렇게 쪼개서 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 만약에 내가 금정구에 이사를 지금 생각하신 분들은 당연히 차선택인 아직 안 오른 준신축이나 아니면 입지 괜찮은 재건축 쪽으로 보던가, 이렇게 전략적으로 움직이라는 걸 지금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동구 같은 경우는 신축이 가장 많이 빠졌으니까 당연히 동구에서는 신축을 먼저 봐야 되고, 금정구 같은 경우는 신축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준신축을 봐야 될 차례고, 이렇게 순서대로 쪼개서 살펴봐야 된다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다음 나머지 지역입니다. 부산 진구 같은 경우는 신축이 먼저 올랐고 나머지는 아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북구 같은 경우도 신축이 회복이 나오다가 지금 살짝 주춤한 모습이고, 사상구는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다른 지역을 더 먼저 봐야 되겠죠. 사하구 같은 경우는 신축이 먼저 올라갔고 나머지는 여전히 빠지고 있는 추세고, 서구 같은 경우는 신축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서구에서는 준신축이 가장 많이 빠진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라면 서구에서는 준신축을 보겠습니다. 수영구 같은 경우도 신축이 움직였지만 지금 현재는 천구백칠십 년대 재건축 단지가 움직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쪼개서 보면 다 보입니다. 보시면 연제구 같은 경우도 아직 신축은 안 움직였고, 해운대구 같은 경우는 작년 초까지만 해도 상승세로 나왔지만 신축이 하락세로 나타나고 있고, 준신축이 오히려 상승이 나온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시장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이 기사 한 줄로 다 명확하게 볼 수는 없습니다. 이쪽에서 보는 거를 궁금하신 분들은 제 고정 댓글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기사입니다. 대구시장은 아파트, 오피스텔 모두 하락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위에서도 집주인 다 던진다, 눈물의 대구 신축, 신축이라고 나왔습니다. 정말로 신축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대구입니다. 신축이 어떤지 보이시나요? 지금 시장이 대구는 신축이 회복이 남구, 북구 제외하고는 다 신축이 움직였습니다. 자, 이렇게 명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라면 수성구에서 아직 안 움직인 이천십 년대 준공의 아파트 또는 이천 년대 준공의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입지 좋은 단지가 있을 겁니다. 이거를 봐야 되고, 신축은 지금 이미 올랐기 때문에 갭이 나중에 따라가기 때문에 이거를 봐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분석해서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된다고 이야기 계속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즉 한마디로 저 영상에 선동 당하지 말자 이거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얼죽신, 작년에 한 해 동안 부동산 시장에 가장 인기 있는 키워드였습니다. 저는 계속 강조드렸지만 서울 안 오르는 지역, 이 지역은 구축입니다. 육억에서 구억대 살펴보시는 게 낫고요. 예를 들면 뭐 어떤 지역에서는 신축이 움직였으면 여기에서 저평가된 단지가 있을 겁니다. 그 저평가된 단지를 잡아서 매수하시는데 더 전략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데이터 근거로 다 보내주고 공급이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나오고 어떻게 부동산 시장이 현재 흘러가고 있는지 그거를 다 설명한 뒤에 친구가 드디어 전세를 안 가고 집을 같이 알아보고 있는 단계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사결정 하는데 한 면만 보지 마시고 시야를 넓히고 성공 확률이 높은 쪽으로 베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앞으로 이런 정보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더욱더욱 벌어질 겁니다. 지금 만약에 제 채널을 처음 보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이런 정보를 꾸준히 보고 싶은 분들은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도움을 주시고 싶은 분들께 많이 공유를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